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맥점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 맥점 첫 번째 문제가 굉장히 또 재미있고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문제 풀기 전에 힌트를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안쪽에서 뭔가 계속 수를 내는 게 그렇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바깥 모양까지 우리가 충분히 살펴본 다음에 문제를 풀 때 수읽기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어떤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흙을 살리라 이건데, 여기 쪽에 두 집 형태의 이제 한눈이 있지만 아래쪽에서 집을 만들라는 건데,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 이렇게 궁도를 넓히자니 찔러 들어가고, 그리고 끊어봤자 끊고 딸 때 먹여치면 되는 게 없죠. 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찝었다가 뭔가 단수 친다? 네, 이런 것도 영 안 되고요. 그럼 단순하게 이 한 점을 먼저 잡겠다. 이거 역시 백이 찔러 들어가면 따면 젖힐 거고요. 궁도 넓히면 역시나 키우면서 딸 때 먹여치니까 결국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뭐 되는 게 딱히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첫 수가 바로 나와야 되는데, 그 자리가 어디냐면 일단 이쪽 빈 삼각 형태를 만들면서 일단 내도를 튼튼하게 해주는 게 포인트인데, 이 첫 수를 못 찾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수읽기를 해도 충분히 난이도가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일단 백은 뭐 이 수밖에 없어요. 이 한 점을 죽이는 거는 무조건 살기 때문에 백도 무조건 여기 둘 건데, 그 다음 수를 우리가 잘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일단 단수 치는 거 어떻죠? 이어만 준다면야 뭐 완전 thank you인데, 백 이쪽을 젖혀가니까 이거 잡아봤자 먹여치기해서 결국 돌아오면 타불이죠. 끊는 수. 네, 이것도 날카롭긴 한데 따면 나갈 때 그냥 단순하게 연결이 되니까 될 듯 될 듯 네, 잘 안 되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요거 말고 이제 약간 기력이 있으신 분들이 볼만한 수가 바로 여기 한 집 만드는 형태를 들여다보는 수예요. 이거는 꽤 날카롭죠. 이 수의 의미가 뭐죠? 지킨다면 맞고요. A, B가 맛보기가 되니까 백 이거 지키면 그때 살아서 아, 오늘 문제 해결했다 이거예요. 이거는 날카롭긴 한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둘 때 백이 이쪽을 먼저 젖혀가는 수가 남아 있어요. 이거 끊는다면 단수 치고요. 딸 때 먹여치니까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쪽을 먼저 끊어볼까요? 네, 이거 역시 그냥 이거 잡으면 결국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지금은 그냥 이렇게 바보사궁 형태를 만들기만 하더라도 두면 젖혀서, 혹은 여기 두면 찔러 들어가서 결국 안 되죠. 아, 날카롭긴 했는데 네, 이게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의 맥점이 어디냐면 일단 여길 두고요.
뒀을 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바깥 형태를 잘 보라고. 바로 여기서 이쪽을 먼저 끊는 이 끊음의 맥점을 이용해 준다면 오늘 정답 거의 다 푼 거와 이제 다름이 없이 딱 진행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백 입장에서는 뭐 이거 단수 쳐야겠죠. 안 치면 다 죽는데, 그죠? 그럼 여기 뒀을 때 이때 흑이 단수 치면 아까랑 내용이 좀 달라졌어요. 그죠? 이으면 살고요. 여기 두는 수는 이 끊어놓은 한 수가 있으니까 흑이 잡을 때 이 세 점이 단수가 돼서 백이 지금 먹여치기 할 시간이 없죠. 그럼 지킬 때 연결한다면 깔끔하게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거 말고 이렇게 지키면 어떡하느냐? 역시나 여기 막는 수가 계속 선수니까 해결이 되죠. 여길 두는 수도 결국에는 똑같은 모양이죠. 두면 딸 때 먹여치기가 안 되니까 결국에는 쉽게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백이 이쪽으로 버티는 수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단순하게 단수 치는 수는 역시나 안 되지만 여기서 바로 이쪽 궁도를 넓혀 준다면 백이 잡으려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때 단수 치면 이 백이 세 점이죠. 이거 세 줄은 한 줄이 무조건 나기 때문에 두면 딸 때 한 집 나는 거고요. 백이 지키는 수는 이쪽으로 단수 치면 전체가 죽기 때문에 완전 망했죠. 그래서 오늘 문제 첫 번째 문제는 여기를 먼저 일단 두고요. 끊음의 맥점만 이용해 준다면 백이 어딜 두든지 간에 이 자리가 선수로 맛보기 형태가 되기 때문에 해결할 수 있는, 약간 어렵지만 그래도 재미나게 풀 수 있는 그런 맥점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궁도를 넓히는 수가 잘 안 돼요. 이거 찔러 들어가면 막을 때 그냥 단수만 치더라도 두면은 뻗어서 유가무가 형태고요. 이쪽 단수 치면 바로 패가 나오니까 이건 실패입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먼저 막겠다. 이거는 젖힐 때 막으면 백이 잡아서 흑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두면 다 죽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그때 키워 들어간다면 이게 흑이 따면 이어서 죽고요. 여길 두고 싶은데 이게 자충에 걸리니까 둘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죽는 거고, 여기에서 이쪽으로 버티는 수는 어떠냐? 이건 날카롭죠. 이거는 나갈 때 이쪽을 막고요. 둔다면 끊어서 이렇게 해결해서 살리겠다 이건데, 이때는 백이 그냥 이 한 점을 키워서 이 중요한 자리를 치중하는 이 수가 남아 있기 때문에 흑이 지금 뭐 둘 데가 있나요? 네, 요런 거 하나 더 받자. 딸 때 이 자리 자체가 자충에 먹어서 다 죽기 때문에 결국에는 흑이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길 먼저 두는 수도 그냥 백이 계속해서 이 급소자리를 두는 순간 이런 거 붙여봤자 젖히면서 같은 형태로 다 안 되죠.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이 어디냐? 오늘 문제의 정답은 약간 중앙 형태의 일선의 묘수, 바로 이 한 칸 뛰는 이 맥점을 이용해야 이 흑을 살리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만 찾으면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곡사궁 형태를 만들어 준다면 백이 지금 이쪽에 한 집이 나기 때문에 둬야 되는데 막기만 하면 곡사궁의 형태로 아주 쉽게 살릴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 뒀을 때 이쪽으로 간다. 이거 역시 여기 하나 찝고요. 이거 끊어 잡히면 안 되니까 지켜야 되는데 단수 치면 일단 이어야 되니까 자동차 오궁 형태의 급소, 한 집을 만들면서 쉽게 살릴 수가 있어요. 약간 그나마 백이 반항하자면 아까처럼 계속해서 키워가서 2의 1로 공격하는 수인데 이 수 역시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는 수는 백이 키워가면서 이거 비간이냐 하겠지만 나중에 이렇게 들어가면 모자사궁 형태가 죽으니까 여기서는 역시나 곡사궁 형태를 만들어 준다면 백이 한 집 없애도 이 자리, 이 자리를 들으면서 지금 A와 B가 맛보기가 되니까 백이 여길 뻗으면 단수 쳐서 해결되고요. 이쪽을 지킨다면 잡아서 해결할 수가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 결과 패가 나고요. 이 두 점만 어떻게든 살리는 시도를 한다면 성공적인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두는 건 끊어져서 안 되고요. 평상시였으면 아마 그냥 젖혀 있고 말았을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맥점을 찾으라니까 이 자리에서 급소가 어디냐? 바로 여기를 끊어서 지금 딱 끊는 순간 뭔가 보이시죠? 바로 이쪽 들어가는 뭔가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일시정지했다 못 푸신 분들은 지금부터 수읽기해서 푸는 게 오늘 깔끔하게 내 문제 마무리할 수 있는 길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자, 일단 여기 뒀을 때 백은 뭐 볼 게 없죠. 당연히 단수 쳐서 둘 건데 이때 이제 잘 둬야 돼요. 무심결에 여기서 바로 먹여친다. 물론 이거는 딸 때 치고요. 백이 잡을 때 단수 치면 이거 이을 수가 없으니까 패가 나서 이거 너무 쉽게 풀었습니다 하겠지만, 요거 치고 둘 때 백이 이걸 따는 게 아니고 그냥 1번 돌을 잡아버립니다. 그럼 단수 칠 때 이으면 수상전 상황이 나왔는데 이렇게 막는 수는 뻗는 수가 있어서 활로가 너무 늘죠. 일로 막아야 되는데 키워서 둔다면 이거는 뭐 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흑이 이길 수가 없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여기서는 수상전 많이 푸신 분은 아시죠? 석탑을 만드는 이 키움의 맥점을 한 번 더 사용해 주신다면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
치면 그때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고요. 따면 여기 들어가서 이을 수가 없죠. 그럼 백도 역시나 이 두 점을 잡는 건데, 이때 한 번 더 먹여치기 해주고 딸 때 그때 끊어간다면 역시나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패가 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젖혔다가 끊고요. 칠 때 키워주는 이 한수, 이 한수만 잘 기억하면 그 다음 칠 때 열심히 단수만 반복적으로 쳐주면 결국에는 내 패를 만들어서 이 흑두점 구출 작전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워낙 쉬워요. 뭐 이렇게 젖히는 거 되나요? 네, 이으면 그만이고요. 뭐 여기 둔다? 역시나 이으면 되기 때문에 지금 안 들어봤자 여기 두면 안 되죠. 이거는 변화도가 없어서 진짜 뭐 바로 정답을 공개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문제죠. 몸풀기 문제입니다. 정답 어디냐? 바로 여기를 끼우는 이 한 수가 일단 정답이에요. 여기를 끼웠을 때 거의 뭐 선택지가 없죠. 백은 일단 여기 막아야 되는데, 자, 여기서 흑이 한번 먹여치고요. 잡았을 때 또 먹여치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잡았을 때 이때 이제 여길 내리면은 뭔가 이제 모양이 보이기 시작해요. 자, 일단 촉촉수로 백 안 죽이려고 지킨다. 그럼 흑이 단수 치고요. 연결했을 때 이쪽을 또 먹여치기를 해준다면 잡을 때 뒤로 돌려서 멋지게 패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여기 둘 때 두고요. 둘 때 따고요. 여길 먹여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두는 수는 백이 지금 이렇게 버텼을 때 여기 백돌이 하나 없기 때문에 땄을 때 지금 뭔가 약간의 맛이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보다는 깔끔하게 양쪽을 다 먹여쳐 주는 게 좋고, 그리고 보시다가 우리가 아까 여기 둘 때 여기 두고 여기 둘 때 여기 두니까 우리 여길 먼저 두면 안 되냐 하실 텐데, 네, 이것도 물론 정답이 됩니다. 두면은 딸 때 그때 이제 끼운 다음에 두면은 먹여치기 하고요. 딸 때 뒤로 돌리면 역시나 아까와 같이 처리가 가능하죠. 사실 이런 거는 수읽기에서 딱 축까지 돌 안 쓰고 보면은 진짜 이 짜릿한 쾌감이 좀 밀려오는 그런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재밌게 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자, 어쨌든 백 입장에서는 너무 괴롭기 때문에 여기 두면은 일단 맞고요. 먹여치고 따고 여기 둘 때 제가 백이라면은 뭐 이렇게 호구를 치거나 아니면 여기 잡아서 여기 패로 남겨놓고 진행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첫 수가 굉장히 독특하니까 잘 수 있게 해서 한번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단순하게 찌르는 수, 찌르면 막을 때 젖히고요. 단수 치면 양단수를 쳐서 이쪽 흑을 살릴 수 있으니까 이 정도는 저는 이제 풀 수 있습니다. 네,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백이 두고 젖힐 때 위를 이으면 끝나요. 흑이 들어가봤자 단수 치는 수 맛이 있지만 먹여친 다음 딸 때 뒤로 치고 잡는다면 결국에는 이 흑 전체가 몰살이죠. 그러면 여길 단수 쳤다 끊으면 어떨까요? 네, 그냥 단수 치면 끝났어요. 둬봤자 뭐 맞기만 해도 유가무가 형태니까 아무 수도 안 난다는 거죠. 이쪽으로 해볼까요? 네, 이거는 연결했을 때 찌르면 막아서 지금 여기서 유가무가 형태를 만들면 세 점이 죽으니까 결국 흑도 수를 내려면 들어가야 되는데 이 수 역시 그냥 단수 치면 땡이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죠. 자, 이 문제는 진짜 첫 수만 딱 찾으면 깔끔하게 끝나는 문제입니다. 첫 수 어디냐면 바로 최근에 제가 중급 묘수풀이에서 보여줬던 그 정답, 바로 이 한 칸을 띄는 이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두면 그 다음이 굉장히 쉬워요. 백일단 단수 친다? 네, 이거는 단수 치고 이을 때 요거 하나 잡으면 깔끔하게 해결해서 끝냈죠. 자, 그러면 여기 둘 때 이으면 어떡합니까? 이때는 또 여기 지키시는 분이 있는데 이건 좀 안 돼요. 두면은 백활로가 늘어났기 때문에 젖혀봤자 백도 젖히면서 실패죠. 하지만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이쪽 단수 쳐준다면 이을 수는 없죠. 이제 3대 2니까 백이 여기 잡을 때 또 하나 깔끔하게 잡아주면 깔끔하게 또 해결이 되고요. 그럼 여기 뒀을 때 이쪽을 둔다. 네, 이 수는 여기 두면 안 되겠지만 이쪽을 찝어감으로써 이으면 다 죽고요. 백이 이쪽을 뚫는다면 단수 쳐놓고 딸 때 이 세 점을 깔끔하게 잡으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금 난해하죠. 지금 여기 5점도 보이고 백도 보이고 뭘 하라는 거야 막 이럴 것 같은데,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이 백 전체를 잡는 게 포인트예요. 이 5점 살리려면 단수만 툭 치면 끝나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이 전체를 잡으려면 머리를 좀 써야 되는데 이게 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단 백이 단수 치고 끊어가서 바로 살리는 수가 있고 얘가 또 위험하죠. 그래서 이 문제 일단 여기를 지킨다. 백이 이 5점을 단수 치면서 요석을 잡으니까 그만이고요. 이쪽을 단수 쳐볼까요? 네, 이수 역시 단수 치고 이을 때 끊으면 안에서 살아버리니까 이것도 의미가 없죠. 자, 그럼 첫 수 어디냐? 바로 처음에 보여드렸던 단수 띡. 네, 이게 정답이에요. 아, 이게 왜 정답이냐 싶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 뒀을 때 단수 치고 일대 끊으면 그만 아니냐, 네, 이거죠. 네, 이제 여기서 우리가 약간 시야를 넓혀서, 자, 일단 여기 단수 쳤을 때 이 한 점을 꼭 지켜야 되냐 이거죠. 자, 여기서 한번 수읽기 해봐도 괜찮을 것 같죠. 자, 일단 하면 안 되는 수가 네, 이쪽 2A를 호구 치는 수예요. 여길 두면 이 단수가 선수로 듣기 때문에 그 다음 따면은 백이 밀어 올라가면서 이 흑이 아직 못 살았기 때문에 패를 이용해서 악착같이 네, 버티는 수단이 남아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두고 둘 때 첫 번째 정답은 가만히 네, 연결해 주는 거. 되게 쉬워졌어요. 왜냐면 따면 넘어가서 이 두 점을 환경으로 잡았고요. 젖혀봤자 막으면 세 줄 형태로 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네, 정답 바로 나왔죠. 또 하나의 정답, 두고 둘 때 지금은 네, 이쪽으로 EL로 젖히는 것도 정답이 됩니다. 따면 역시나 환경으로 제압할 수 있으니까 네, 여기서는 네, 여기를 뒀을 때 또 두면은 이렇게 둬서 패로 또 악착같이 버티면 어떡합니까? 네, 그냥 뒤로 지키면 뭐 간단하게 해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오늘 마지막 문제는 겉에만 되게 복잡하고 까다로워 보이지 사실상 이 두 점을 환격으로만 잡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에 속하는 네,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 흑 3점과 흑 6점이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뭔가 맛이 보이죠. 이 맛을 우리가 찾아야만 네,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건데 일단 단순하게 이렇게 네, 찝어가는 거 어떻죠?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뭐 끝났죠. 네, 단수 치는 수는 그냥 단수 치는 순간 죽고요. 결국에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치중을 가야 되는데 단수 치면 다 죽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찝어서 활로를 줄이는 수는 네, 안 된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젖히는 수 어떻죠? 네, 이 수는 단수 치면 연결하겠다는 뜻이에요. 넘어가면 단수 쳐서 세 점을 제압해서 살릴 수 있고요. 이쪽 이어봤자 뚫어 끊음을 이용해서 제압 가능하니까 오늘 문제는 요 젖힘 한 방이면 네, 깔끔하게 끝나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백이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하거나 넘어가는 수도 안 되죠. 근데 여기서 뒤로 먹여치는 수가 하나 남아 있어요. 여기에서 흑이 나가면 백이 이쪽을 둬서 패를 거는 수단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럼 그냥 따면 되지 않느냐? 역시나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으면 먹여치고요. 이쪽을 단수 치면 따면서 계속해서 패가 나니까 요거 날카로운 수였지만 백의 먹여치기에 빛나는 맥점이 역으로 하나 남아 있어서 안 된 거죠. 자, 그러면 기본적인 급소죠. 바로 한 집을 만드는 이 자리 어떻죠? 네, 이 수는 뭐 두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둘 때 맞고요.
따면 먹여쳐서 뭔가 해결하는 맛이 보이긴 하는데, 역시나 이 수는 그냥 여기 젖히기만 하면 둬봤자 단수 치니까 사실상 의미가 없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맥점 어디냐면 바로 일선의 맥, 가만히 뻗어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둔 다음에 일단 백이 선택할 거는 하나밖에 없죠. 뭐 이런 거 두면 그냥 대충 뭐 활로 줄이기만 해도 다 죽는 모양이니까 백 입장에서 무조건 넘어갈 거란 말이죠. 어린이 책에 나오는 교재 문제가 거의 딱 이 상태로 문제가 나와요. 한 사활책 2권, 3권 정도 수준의 책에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풀면 그래도 5급에서 1급 사이의 실력은 충분히 보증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 일단 단순하게 찌르면 된다. 아, 이거는 막았을 때 단수 쳐서 성공할 수 있는데, 여기 둘 때 백이 이쪽으로 이어버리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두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띄면 어떠냐? 두면 단수 치겠다. 여기서 백이 연결하는 순간 열심히 줄여봤자 아무 수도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세 번째 수가 아주 포인트인데 어디냐? 바로 찝는 맥입니다. 오늘 문제는 이 일선으로 뻗는 맥과 넘어갈 때 찝는 맥, 맥점 2연타를 날려줘야 해결이 가능한 문제예요. 여기 딱 찾는 순간 치우실 거예요. 두면 단수 치면 되고요. 여길 두면 단수를 밀어가니까 결국 잡을 수가 있을 거고요. 버틸려면 이건데, 요 정도는 다 아시죠? 그죠? 먹여치기 한 방에 결국에는 촉촉수 형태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일선으로 뻗는 맥과 그리고 찝는 맥 2연타면 해결 가능한 아주 익숙하고 재미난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자, 일단 젖히는 거 단수니까 의미 없죠. 여기에 첫 수는 무조건 뻔해요. 어디죠? 바로 뚫는 거. 일단 뚫어야 뭐라도 된다 이거예요. 뚫고 막았을 때가 이제 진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일단 그 다음 수도 사실상 뭐 거의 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뭐 이쪽으로 끊는 수는 그냥 백이 이런 식으로 지키기만 해도 뭐 아무 수도 안 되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이쪽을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이 사람이 항상 이 부분에만 또 이 시야가 집중되기 때문에 단수 치면 돌려서 해봤자 결국 백이 뻗으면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시야를 조금만 더 키워준다면 또 다른 수가 보이죠. 어디죠? 네, 바로 이쪽에서 자충을 유도해 놓고 이때 이쪽을 젖혀가는 이 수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냥 젖히는 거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이시죠? 단수 치고 이을 때 이 1, 3번 돌 때문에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따야 되는데, 그럼 그때 유유히 이 두 점을 제압해서 여기 찌르고 막을 때 이 끊는 맥점을 이용해 준 다음에 젖힌다면 결국에는 아주 유유히 백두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쉽고 간결한 두 번째 문제 되겠습니다. 딱히 후보지가 없죠. 일단 우리가 이거 실전이었으면 그냥 이렇게 뻗고 치면은 뒤로 딱 쳐서 넘어간 다음에 아주 만족하면서 진행을 했을 것 같은데, 이 맥점 문제는 이렇게 평안하게 두지 말고 멋있는 맥 한 방으로 이 두 점 전체를 잡으라는 뜻이죠. 그럼 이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이 젖혔을 때 흑 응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쪽을 붙이는 수는 끊었을 때 단수 치면 결국 패가 나는데, 이 패는 부담이 흑이 너무 커요. 이 네 점 다 죽고 전체가 다 죽습니다. 그죠? 그럼 이었고 젖혔을 때 일로 젖히면 되지 않느냐? 뻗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뻗는 건 하나 끊고 줄이면 이쪽이 다 죽죠. 그럼 흑도 여기서 이렇게 호구를 쳤다가 둘 때 또 패로 들어가란 소리인데, 역시나 패는 부담이에요. 그렇다고 여기 쪽을 다 떼줄 수도 없고요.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다른 데를 두면 줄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쪽 중에 젖힘의 한 수로 정답을 찾는 게 보이기 때문에 오늘 문제는 첫수 찾기가 쉽다는 거죠. 자, 일단 이쪽으로 젖히는 수 어떻죠? 이 수는 백이 막았을 때 두면 끊어지니까 흑 입장에서 어쨌든 계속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때 백이 이쪽 끊으면 어떻게 되죠? 일단 이렇게 단수 쳐야 되는데 따고 연결할 때 그냥 가만히 뻗어주면 지금 모양은 열심히 줄여봤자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잘 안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아래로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모양은 역시 단수만 쳐준다면 젖힐 때 따면서 패 형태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역시나 이것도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거고요. 자, 그럼 첫수 나왔죠? 어디죠? 바로 이쪽을 젖혀서 백의 활로를 계속해서 줄여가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일로 막았을 때 이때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백이 나가고 둘 때 단수만 쳐도 흑이 이렇게 한 집 만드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 잡게 되면은 또다시 패가 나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안 되니까 오늘의 정답, 첫 수 찾았으면 이쪽 줄이는 게 안 됐다면 반대편을 막아서 계속해서 활로만 줄이면 처리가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끊는다. 이때 어떻게 두죠? 이때는 활로를 줄이는 기본적인 요령이죠. 바로 아래쪽으로 단수만 쳐주면 딸 때 연결해서 계속해서 자충이 되기 때문에 나가봤자 단수 쳐놓고 줄이면 쉽게 처리가 가능하죠. 백이 아마 최선을 다해 버틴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뻗는 이 정도 같은데 이거 역시 뭐 그냥 네, 활로 줄이면 될 것 같아요. 단수 치면 열심히 활로 줄이고, 여기서 괜히 그냥 막았다가 백한테 괜히 패로 버티는 빌미만 만들어주지 마시고, 네, 여기서는 일선 네, 한 칸을 쪄주는 수로 패 안 나게 제압을 해 주셔야 돼요. 백이 밀면 맞고요. 여기서 한번 활로 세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백활로가 하나, 둘, 세 개라고 할 수가 있죠. 흑활로는 몇 개죠? 네, 요거 보시면은 일단 백이 줄였을 때 흑도 지켜야 되는데, 이제는 네, 이 자리는 공통활로이기 때문에 두면은 두고요. 단수 치면 흑이 한 수 빠르게 네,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니까 항상 이런 수상전 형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읽기에서 내 활로와 백의 활로는 몇 개일까 해보는 것도 공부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이 두 점을 안 잡히기 위해서는 무조건 활로를 줄여야 되는데, 네, 이쪽 오른쪽으로 줄이고 반대편으로 막아서 뻗어도 계속 활로 줄여서 이 백을 제압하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맥점 재밌게 푸셨죠? 네, 오늘 준비한 맥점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